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래핑맨입니다. 포켓 메이플스토리. 자, 이번에는 계속하던 메카닉이 아니고요. 어, 새로운 캐릭터를 만들어가지고 다른 직업으로 또 새로운 스토리를 한번 시작해볼까 합니다. 어차피 지금 음, 다 할 거야. 직업이 다섯 개잖아요. 다 할 거야. 이천십오 년 안으로, 한 유월달 안으로 다 만렙을 시켜볼까 하는데, 어, 빈 슬롯 여기다 해보자. 자, 카이저, 데몬슬레이어, 듀오블레이드, 메카닉, 엔젤릭 버스터 이렇게 다섯 개네요. 예. 카이저하고 데몬슬레이어, 듀오블레이드는 근접이고, 메카닉하고 엔젤릭 버스터는 이제 원거리 캐릭터죠. 자, 어차피 다 할 거니까 뭐 뭐가 좋다 나쁘다 그런 거는 소용없는 것 같아. 메카닉이 제일 나쁘다고 그러는데 메카닉은 뭐 저거 있잖아. 메카닉은 마그네틱 필드 하나로 모든 게 용서가 되는 그런 직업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그냥 카이저로 해. 카이저로 하죠. 카이저로 하고요. 뭐 좋다 나쁘다 그런 얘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별로 사-, 소용이 없어. 그러니까 저거나 알려주세요. 그 능력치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떤 걸 올려야 되는지 그런 걸 좀 실질적인 그런 도움을 주시면 좋겠네. 카이저, 예. 카이저로 한번 또 멀고 먼 길 원대한 모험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닉네임, 어, 이건 저렇게 해야겠다. 고마워요. 잘 받았습니다. 저거 다 여러분들 선물 주신 것 때문에 저게 올라와 있는 것 같은데. 자, 이 카이저, 카이저 래핑맨 이렇게 해야, 예. 직업이 다른 거랑 섞이면 안 되잖아요. 카이저 래핑맨. 뭐 멋진 이름은 아닌데 그냥 확인하기 좋게 카이저 래핑맨으로 할게요. 카이저 래핑맨, 듀얼 블, 듀얼 블레이드 래핑맨. 어, 한 자 모자랐는데? 듀얼 많이 자르면 되지. 듀얼 블레이드 또 뭐였죠? 엔젤릭 버스. 뭐 되면 그냥 잘라야겠다. 엔젤릭 뭐 하여튼 뭐 그런 건 다음에 생각하기로 하고, 예. 이번에는 카이저 래핑맨으로 해서 카이저 시작해보죠. 스토리가 다 다르다는데 기대되네. 어? 닉네임에 금지된 단어가 포함되어 있다고? 어? 아, 이게 직업 이름 자체를 하면 안 되나 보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카이저니까?
카이, 카이저잖아. 고민이네. 어, 뭐 멋지고 뭐 그런 거보다는, 예, 래핑맨이 하는 카이저. 근데 이 지금 직업 이름이 바로 들어가면 안 되는구나. 음, 아니 뭐 그러면은 카이, 카이만 쓰면 되, 되겠지. 아니 그런데 금지 단어가 있는 것까지는 좋은데 어떤 게 금지 단어인지는 말해줘야 될 거 아니야. 카이 래핑맨. 좋아 뭐. 어. 아 이건 좀 이상하다. 여덟, 이거 좀 이상한데. 아이씨, 카이 저 쓰면 안 되잖아. 아 그냥 가-, 카이 래핑맨. 어. 카이 래핑맨. 이상한가? 카레 같잖아. 아, 아 이것 때문에 지금 몇 분 지나간 거야. 이름을 좀 생각하고 올걸. 이게 바꾸기 또 쉽지 않잖아. 아 이걸로 갑시다. 예. 어차피 뭐 카이 이름 뭐가 중요해. 그래, 이런, 이런 식으로 됐어. 사 분 오십오 분 지났어. 오 분 지났어. 이름 정하다가. 자 보자. 어 여기 소, 소울 뭐였지? 버스터인가? 걔도 여기서 시작한 거. 아론. 아론인가봐 내가. 아론. 빅토리아! 빅토리아. 아론, 널 찾고 있었어. 내가 정말 카이저의 환생? 자, 갑자기 막 또 스토리가 밑도 끝도 없이요? 막 시작되죠? 카이저의 환생. 음, 나도 받아들이려고 노력 중이야. 어, 되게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있는 거구나. 매그너스가 각성할 거라고만 생각했는데 이게 뭔 얘기야. 처음 시작하자마자. 자, 매그너스의 모든 것이 거짓이었다니. 왜 우리를 속이면서까지 노바족의 용사훈련은 받은 걸까? 어... 혼란스러워. 내게 했던 말도 전부 거짓이었단 말이지. 갑자기 막 등장인물이 매그너스에다가 뭐에다가. 좋습니다. 너무 투덜거리지 말고. 빅토리아 힘들겠지만 매그너스는 잊도록 해. 매그너스가 노바족의 적이라는 사실을 받아들여.
매그너스하고 노바족하고는 사이가 안 좋고, 얘네들은 누구 편이야? 노바족이야? 하지만 빅토리아, 마음을 단단히 먹지 않으면 매그너스가 널 이용하려 들지도 몰라. 매그너스는 항상 내 곁에 있어줬어. 설령 모든 게 거짓이었다 하더라도 말이야. 여기 나오는 여자, 여성 캐릭터들은 너무 좀 이상해요. 너무 수동적이고 좀 비, 비정상적이야. 이상해. 이제 내가 내 옆에 있을게. 아, 아론이 얘기한 거죠? 내가 이제 내가 내 옆에 있을게. 하하하, 뭐야 아론, 너 설마 이 기회를 틈타 고백하는 거야? 아, 아니야, 난 널 걱정했을 뿐이야. 차였죠? 후후 아론, 난 바보 아니야. 노바족의 적 매그너스는 이제 나에게도 적. 하여튼 얘가, 얘들이 지금 노바족이라는 거죠. 그리고 매그너스하고는 잘 알고 있던 사이였는데, 어... 모르겠다. 지금 막 꼬인다. 이 시대의 카이저인 너와 함께 노바족을 수호할 테야. 아, 카이저라는 게 무슨 뭐 옛날부터 내려온 그런 건가 보구나. 응, 너와 내가 함께. 저, 아론. 으, 상, 아론하고 저 큰 쟤랑 싸우는 것 같죠? 벌써 싸운 거야? 아, 얘가 매그너스구나. 훗, 노바족의 카이저란 게 고작 저런 애송이라니. 카이저 환상 웃기지 마. 난 그따위 각성을 하지 않았지만 너보다 강해. 크, 매그너스. 노바족 용사를 자처하던 내가 이러는 것이 부끄럽지도 않으냐? 어, 얘도 노바족에서 훈련을 얘가 받았다고? 매그너스가. 멍청한 놈, 아직도 내가 왜 노바족의 용사가 되었는지 모르는군. 난 필요하면 신도 속인다. 노바족에게 볼일이 있어서 잠깐 놀아줬더니 끝 모르고 까부는군. 어, 필요해서 거기서 훈련을 받았던 거죠? 뭐라고? 누구나 카이저로 각성하리라 믿었던 너의 실망을 이해해 보려 했다. 음. 아론이 원래는 이제 카이저가 될 거라고 다른 사람들이 믿고 있었군요. 근데 그게 안 돼가지고 지금 완전히 변신, 배신한 거구나. 하지만 이제 너는 노바족의 적일 뿐 용서치 않겠어. 후, 부상당한 몸에 서툰 칼질, 눈물겹구만. 으쌰, 고작 이 정도 날 상대하다니. 더 이상 놀아줄 시간이 없다. 내 칼을 받아라. 으, 역시 무리인가? 끈질기게 버티는군. 카이저 이름과 함께 역사적으로, 역, 역사 속으로 사라져라. 이대로 당할 순 없어. 으악, 이 자식이 갑자기 뭔가 변신했네요. 아, 더 이상은 어려워. 어, 여자친구 왔어. 빅토리아. 근데 지금 또 매그너스에서 나오는 그 여자친구로 봤을 때 이 둘 사이에서 갈피를 못 잡을 그럴 가능성이 있어요. 돌아가, 여긴 안 돼, 돌아가.
빅토리아를 지켜주고 싶었는데. 몇 년 후. 자, 갑자기 뭐 스토리가 또 막 벙벙 팍팍 나가네요. 카일. 좀 갑자기 새로운, 내가 카일이구나. 아론이 아니라. 이런 늦었다. 늦잠을 자버렸어. 카탈리온님께서 할 말이 있으니 이른 아침에 들르라고 하셨는데. 카탈리온. 자, 홀짝이는 소리. 티어인가? 자, 티어. 후후. 티어! 와, 카일. 무슨 일이야, 티어. 또 누가 놀렸어? 전사훈련을 받으러 갔는데 마력도 없고 꼬리도 없다고. 호호. 이 인종차별이 또 주된 주대, 주제죠. 이 게임에. 인종차별, 또 독립운동. 울지마 티어. 비록 마력이 없지만 넌 빅토리아님의 딸이야. 영웅의 후손이라고. 아, 빅토리아가 그때 어떻게 매그너스를 싸워가지고 이겼나 보다. 근데 그 딸이라고. 내가 이런 모습이라서 어머니의 이름을 더럽히는 것만 같아. 흐흐. 오, 이 아저씨 얼굴 엄청 길어. 티어 카일 여기 있었구나. 카를로스 형이야? 어. 카를로스님 안녕하세요. 또 아이들이 괴롭힌 게 괴롭힌 게냐 티어? 저런 저런 말투를 누가 쓰나? 모든 노바족이 전투를 위해 태어난 건 아닐 게다. 넌 너만의 능력이 있을 게야. 기죽지 말거라. 저도 마력만큼이나 놀라운 능력이 있을까요? 물론이다. 언젠가는 알게 될 거야. 제가 저거였던 것 같은데? 엔젤릭 버스터였던 것 같은데? 어, 카일, 카탈리온님께서 아까부터 널 찾고 계신다. 아, 이런, 서둘러야겠어요. 어서 가보라. 다 카일, 카를로스, 카탈리온, 카시들이야? 자, 이따 수영장에서 봐요. 자, 티어 눈물 닦고 이제 울지마, 알았지? 응, 어서 가봐. 자, 카탈리스트. 어, 가... 자, 카탈리온의 부름. 카탈리온. 어른이 되면 얼굴이, 머리가 더 커지나봐요. 카일님 도대체 어디서 뭘 하고 있었던 겁니까? 아, 신분은 높은가 보네. 또 카탈리온이 또 존댓말 해주고. 아, 늦어서 죄송합니다. 카탈리온님. 잠시 티어를 도와주고 있-, 왔어요. 티어 그 마력이 없는 아이 말입니까? 그 아이보다는 미래의 과업과 과업에 도움이 될 만한 친구를 찾으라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하지만 티어는 제 오랜 친구예요. 좋은 애라고요. 그만하세요. 더 이상 듣고 싶지 않습니다. 당신이 노바족의 카이저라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얘가 또 카이저야 벌써? 자, 오늘은 첫 수련이 있는 날입니다. 수련은 노바의 신전에서 시작합니다.
좋았어요. 어, 이거 근데 계속 막 처음 시작하니까 또 새롭다, 기분이. 볼까? 어, 이거 근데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아이템이나 이런 거를 새로운 캐릭터에서도 받을 수가 있군요. 완전 도움되겠는데? 어, 다른 캐릭터에서 아주 유용하게 사용하도록 하고요. 친구 목록. 아, 친구가 한 명도 없죠, 여기는. 친구 요청. 친구 요청 대기. 아, 이거, 아, 여기는 없구나. 이것도 없구나. 자, 그냥 선착순으로 받을게요. <laughs> 카이 래핑맨. 오십 명밖에 안 되니까 뭐라고 말씀 못 드리겠어. 자, 보자. 레벨을 백이십, 육십, 팔십. 뭐야, 뭐야, 씨. 자, 뭐, 그렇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건 하여튼 제가 알아서 받을 거예요. 인벤토리. 아, 돈은 지금 그대로구나. 음. 아니, 뭐, 처음은 팔 필요 없어, 사실. 일단 빨리빨리 가자. 카탈리온. 자, 오셨군요. 육십 경험치, 백구십 메소. 노바족의 영웅은 운명입니다. 운명을 받아들일 준비를 하지만, 하지 않으면 안 돼요. 네, 알겠습니다. 카이저는 긴 세월을 환생하며 노바족을 수호했지요. 지금은 기억나지 않겠지만 당신은 수많은 전생에서 노바족을 지켜온 영웅인 것입니다. 아, 그래. 그런 식으로 한 명한테 지금 계속 한 명을 희생양으로 삼는 거 아니야, 이거? 그란디스 대륙의 평화를 수호하기 위해 당신이 태어났다는 사실을 곧 깨닫게 될 거예요. 그란디스 대륙, 노바족. 자, 이거 또 단어들이 어려워서, 네, 카탈리오님 막 섞일 것 같아, 다른 캐릭터 하다 보면은. 그래서 명확하게 해야겠네. 오늘의 수련은 기본 무공 연마. 최근 판테온 주변의 몬스터들이 알 수 없는 힘을 흡수하여 사나워지고 말았어요. 네, 알고 있습니다. 자, 몬스터는 똑같다? 판테온 서쪽 평원 나바로비들조차, 판테온 서쪽에 있는 평원의 나바로비조차 난폭. 그래서 이번 임무는 나바로비 처치, 나바로비 여덟 마리.
자, 지금은 이제 예전에는 조작이라든가 그런 게 어려웠는데 이제 뭐 어려울 게 없죠. 장비 같은 거 뭐 살 수도 있는데 싸우다 보면은 다 금방 얻게 되니까 그냥 갑시다. 근데 계속 메카닉으로 해가지고 원거리 공격만 하다가 가까이 붙어 싸우는 거는 좀 위험하지 않을까? 어, 이거, 어, 이거 쉽지 않겠다. 이게 좋나? 음. 자동 전투를 눌러볼까? 뭐야 이거? 어디가? 자, 이 근접 전투에 좀 익숙해져야겠는데요? 어, 데미지가 많지는 않은데 어, 그래도 되게 다르다. 멀리서 이렇게 총 쏘는 거하고는 칼질하는 거는 이게 느낌이 확 다르네. 좋아요. 예. 일단은 빨리빨리 뭐 이거부터. 엔젤릭 버스터도 이 배경에서 시작했던 것 같은데 듀얼 블레이드만 좀 다르나? 듀얼 블레이드만? 기대되네요. 근데 한꺼번에 여러 개 하는 건 좀 어려울 것 같고, 일단 이거 수련을 위한 첫 번째 임무를 수행하셨습니까? 네, 나바로비 여덟 마리. 허, 모두 처치했습니다. 예. 어, 생각보다 조금 어려웠어. 고작 나바로비를 상대하고 허헉대고 있다니 카일렘 전생의 기억을 완전히 잊으셨군요. 카이저의 위용은 어디 갔습니까? 뭐, 모르는데 뭐. 자, 실명시켜서 죄송합니다. 카탈리오님. 선대 카이저께서 배신자 매그노스에게 사-, 살해당하고 빅토리아님마저 안 계신 지금 판테온의 희망은 카일님 뿐입니다. 매그노스는 안 죽었나 보지? 어린 당신에게 너무 무거운 짐을 지우는 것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카일님. 자, 알, 알았어, 알았어. 자, 자기 자신을 잃지 않으면서도 카이저의 과업을 이루는 것. 그것이 당신의 길입니다. 당신의 임무는 크리스티나가 알려줄 테니 그녀를 만나보세요. 크리스티나. 좋았어. 아, 지금은 저기 없네? 레벨업해도 이게 스킬 그런 게 없, 없나 보구나. 인벤토리. 캐릭터 좀 뭐 이것도 없고. 아, 다 잠겨있어. 어, 펜릴, 펜릴. 서브 퀘스트를 줄 건가 보나. 불안한 기분에 며칠째 잠을 이루지 못하고 있어요. 이것은 단순한 예감이 아닙니다. 자, 며칠 전부터 끔찍한 꿈을 꾸고 있는데 꿈을 통해서 미래를 볼 수 있는 능력을 이-, 갖고 있어. 제가 악몽을 꿀 때마다 나쁜 일이 일어났죠. 혼자서 고민하고 있었는데 당신에게라면 이야기해도 될 것 같아요.
이야기해봐. 어. 어, 하소연했을 뿐인데도 마음이 좀 편해졌군요. 고마워요. 그래, 얘기 들어드릴게. 또, 아니, 또 일을 시키려고 그런 거지? 하지만 제 불길한 예감의 정체를 확인해볼 필요는 있겠어요. 부탁 하나만 들어주겠어요? 이 불길한 하면서 판테온 서쪽 평원에서 시작되고 있어요. 부디 그곳에 가서 무슨 일이 벌어 판테온 서쪽 가란 얘기예요. 예. 가면 또 그 흔적이 있겠지. 어, 크리스티나. 어, 수련하느라 고생이 많구나. 너는 왜 반말이니 근데? 난 카이저인데. 카탈리오님께서 얘기 들었어. 수련을 위한 임무를 수행 중이라고 말이야. 당연히 해야 할 일인걸. 역시 카일은 믿음직스러워. 난 오래전부터 카일이 좋아서 내가 카이저라는 게 자랑스러워. 아니야, 카이저라는 걸 알고부터 좋아지는 게 아니었을까? 내가 좋다고 난 저기 그게 호호 부끄러워하고 있는 거야? 이런 카일의 순수한 면도 너무 좋다니까? 자, 임무는 간단해. 판테온 서쪽 평원에 오렌지 톤을 처치하면 돼. 날 위해 그걸 해줄 수가 있겠어? 부탁해. 호 뚱씨. 좋아한다고 그러면서 일만 시켜먹고. 하지만 퀘스트를 통해서 불안한 느낌. 크리스티나. 오렌지 톤 여덟 마리. 근데 이것까지만 해봅시다, 이번 편은. 이 근접 전투에 좀 익숙해질 필요가 있긴 한데. 아, 도망가. 이거지. 이곳의 마물들이 원래 이렇게 사나웠나? 가만, 이건 이건 뭔데? 이건 대체 뭐지? 공간에 이렇게 큰 균열이 생길 수 있다니. 이건 본 적도 들은 적도 없어. 강렬한 빛을 뿜고 있지만 사악한 기운이 느껴진다. 어서 펜릴님에게. 아, 발음이 아, 좀 이런 거 읽을 사람은 좀 생각해야지. 펜릴님에게 이 사실을 알려야겠다. 펜릴. 저기 근데 어떻게 올라가지? 그래, 한 방에 죽어야지. 어우. 여기서 올라가야 되는구나. 어, 저기 하여튼 오렌지 저거부터 잡읍시다. 안 맞아. 오렌지 뭐라고 그랬지 저거? 오렌지 빤, 펜톤? 오렌지 톤. 그래도 얘들이 잘 죽네. 이거 어떻게 넘어가지? 점프 되나? 안 되잖아. 아, 이렇게 뒤에서 쳐야지. 뒤에서. 뒤통수로 그냥 빡!
아, 총으로 쐈으면 좋겠어. 난 메카닉이 좋, 좋네. 내 성향에 맞네. 여기서 바로 쏘면 되는 건데 저것도 뛰어 건너 넘어가야 돼. 뭐 스킬을 이제 하면은 점프력을 늘릴 수 있겠지만, 아, 아이템을 좀 살까? 지금 돈도 많은데 지금 메카닉에서 벌어놓은 게 있어가지고. 아, 됐어. 이, 자, <laughs> 괜히 시, 시간 끌지 말고. 그래, 크리스티나. 자, 돌아왔구나, 가엘. 어서 땀 좀 봐. 날 위해서 이렇게까지. 돌 부스러기는 가져왔어? 아이씨, 또 이거, 또 이런 언니가 있어요. 또 계속 일 시켜먹은. 그런 얘기는 못 들었는데 혹시 내가 얘기해주지 않았니? 아유, 내가 깜빡했네. 할 수 없지 뭐. 내가 가서 가지고 오면 돼. <laughs> 괜찮겠어, 크리스티나? 물론 난 몸이 연약해서 오렌지 톤이 무섭지만 미안해서 어떻게 다시 부탁하겠어. 혹시 내가 다치거나 하면 카일이 호해주겠지. 그렇지? 아니야, 그냥 내가 다시 갔다 올게. 나는 이런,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은 절대 안 해요. 나는 절대 안 해. 그냥 간단히 말하면 될 거야. 부탁하면 되는 거지. 정말 그럴 수가 있어. 날 위해서 카일은 정말 친절하구나. 그럼 다시 한번 판테온 서쪽 평원 가서 오렌지톤의 돌부스러기를 좀 갖다 줘. 자, 저는, 전 개인적으로 이런 식으로 부탁하면은 절대 안 합니다. 이게 눈치 주고 뭐 이런 거 제일 싫어해. 아주 인생에서 최악이야. 자, 펜릴 아주머니 왔습니다. 돌아오셨군요. 안색이 좋지 않아요. 무슨 일이 있었나요? 뭐라고요? 자, 침착하게 차근차근 이야기해보세요. 도대체 무엇을 본 거죠? 아줌마나 좀 침착해주시고. 반짝이는 빛이라고요? 게다가 사나워진 마물들. 이럴 수가. 그것은 차원의 균열입니다. 노바의 땅은 신성한 곳이라서 악한 기운이 들어올 수 없을 텐데 차원의 균열이라니. 크리스타나라, 크리스티나라면 차원의 균열에 대해 알고 있을 거예요. 판테온에 가서 크리스티나에게 이 상황을 이야기해주세요. 크리스티나가 되게 중요한 역할이구나. 좀 짜증나는 스타일이지만. 크리스타하고 얘기까지만 해봅시다. 어머, 어서 봐. 내게 무슨 볼일이라도. 뭐 흙덩이 갖고 오라고 그랬잖아. 아, 내가 보고 싶어서 온 거구나. 요즘 한창 안 보이더니 결국 내가 보고 싶은 거지? 후후. 아우, 진짜 <laughs> 완전 짜증나네. 아, 그런데 너 어디 있다 온 거야? 내게서 이상한 기운이 느껴져? 이렇게 사악한 기운은 처음이야. 이대로 두면 내 영혼은 악한 기운에 잠식당하고 말 거야. 판테온 서쪽 평원에 있는 나바로비를 잡아 나바로비의 줄기를 가지... 뭐이씨. 나바로비의 줄기는 사악한 기운을 쫓는 데 쓰이거든.
벌써 인, 어. 좋아, 이 정도면 충분해. 나바로비의 줄기 여덟 개. 나바로비의 줄기를, 줄기로 사악한 기운을 쫓아낼 수 있지만 근본적인 원인을 찾아야 안심할 수 있을 것 같아. 아무리 생각해도 이상해. 오랫도록 평화롭던 이 땅에 차원의 균열이 생기다니. 노바의 신전에 있는 카탈리온님께 이 사실을 보고해야겠어. 나는 나바로비의 줄기를 연마해서 정화의 의식을 준비해야 하니 내가 카탈리온님께 으이. 좋습니다. 예. 너무 길어질 것 같아요. 첫 편이. 포켓 메이플 스토리. 이번에 이제 계속 메 저거 뭐야 메카닉 메카닉으로 지금 레벨 한 팔십 좀 넘었는데 이쯤 해서 지금 새로운 직업 카이저로 시나리오를 지금 한번 시작해 봤습니다. 자, 그래서 근데 좋네요. 예. 지금 돈이 저쪽에서 쓰던 돈을 바로 쓸 수가 있어가지고 잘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스킬, 퀘스트 옵션, 아이템. 아이템도 지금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선물을 이쪽에서 또 쓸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완전 고맙고, 친구도 뭐 하여튼 요청해 주시면은 그냥 순차, 선착순으로 할게요. 그리고 다른 캐릭터 할 때 또 받아들이면 되니까. 좋습니다. 예. 포켓 메이플 스토리 카이저 첫 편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죠. 재밌었으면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 댓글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계속해서 포켓 메이플 스토리를 좀 많이, 예, 좀 쭉쭉 진도를 쭉쭉 내볼 생각이에요. 그래서 카이저도 레벨 한 사십, 오십 되면은 다른 것도 또 하나 더 하고, 또 포켓 메이플 스토리를 좋아해 주시는 것 같으니까 좀 스토리를 쭉쭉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래핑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